아이 김씨, 안전모 쓰라니까? 퇴출당하고 싶어?
썼습니다.
안전!
안전!
오늘 오천항 럭셔리호를 타고 쭈가다를 나가보겠습니다. 일단 헬다람씨한테 하이바스 해시.
오케이.
안전하게 이렇게 많고. 오늘은 오천항에서 럭셔리호를 타고 출항했습니다, 여러분. 헬다람님하고 컨셉 지대로 잡았어요. 쭈가다. 아주 퍼 담겠습니다. 아, 확실히 오늘 바람이 많이 불긴 하네. 아, 왜 오늘 감을 잘 못 잡겠지? 퍼 담아야 되는데, 쭈꾸미.
어, 달리고 있어.
오늘 쭈꾸미 까대기 하러 가야지.
이거? 아니, 이거 켰어.
자, 네. 이건 바닥 찍자마자 쭈꾸미가 올라타 있었어요. 여러분에게 꿀렁꿀렁을 보여줄 시간이 없었네. 봤죠? 자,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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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안 올라온다, 안 올라온다. 그래, 그래, 그래. 현재.
꿀렁. 이렇게 올리, 팔, 팔꿈치를 올리면 바, 어, 어, 또, 또 걸렸어, 걸렸어.
오!
설명하는데, 씨, 올라탔어.
내일 출근 안 하세요?
꿀렁.
여러분, 오늘 내일 출근 안 하세요?
안 올라오죠? 안 올라오죠? 챔질. 근데 이게 끝보기만 한다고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끝보기를 하면서 손의 감도도 느껴야 돼요. 오, 쌍거리, 쌍거리. <laughs> 꿀렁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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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콩. 안 올라오죠? 안 올라오지? 뭔가 이상하지? 이상하지? 안 올라오지? 챔질.
오.
봐봐. 나는 내가 샀어. 어허. 어저께 씨넥스를 거의 다 써갖고 샀지. 노동이다, 이제. 아, 이제 날라다닌다. 오늘 하면은 이제 천 마리 정도 잡는 것 같아.
컨셉에 지배당했어. <laughs> 쭈꾸미 까대기 하러 간대.
쭈꾸미 까대기. 어. 아, 쭈꾸미 야리끼리.
아니, 아리끼리가 뭐야?
<laughs> 아니야, 야리끼리가 딱 그 할 양큼만 하고 딱 치마이 하는 거.
아, 시마이.
오늘 쭈, 쭈꾸미 삼백 마리 야리끼리입니다. 어, 우리 아홉 시에 자, 야참 먹지? <laughs> 새참, 새참. 쭈가다 새참이 또 그렇게 맛있지.
욕심내지 마. <laughs>
<laughs>
이 프로 욕심내네.
원래 삑 할 때 한 오 초 정도 있다가 올리는 게 국룰이야.
반장님이 하라는 대로 제깍제깍 하란 말이야.
<laughs> 아니, 반장은 나고 여기는 소장님.
아.
<laughs> 아이, 김씨! 안전모 쓰라니까? 퇴출당하고 싶어? 안전! 해리 채비하는 동안 열 마리 잡아야지. <clears throat> 나 혼자 쪼가다 다 하네. 아. 오늘 이쪽이 제 건데 삼백수로 마무리했습니다.
바로 왔어. 아, 다리 하나 걸고 나왔어. 이렇게 알도 오랜만에 나왔다.